연결살수설비의 화재안전성능 기준 NFPC 오백삼. 제일 조 목적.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하 법이라 한다. 제이 조 제일 항 제육 호 가목에 따라 소방청장에게 위임한 사항 중 소화활동설비인 연결살수설비의 성능 기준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적용범위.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이하 영이라 한다. 별표 사 제오 호 다목에 따른 연결살수설비의 설치 및 관리에 필요한 사항에 대해 적용한다. 제삼 조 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제일 호 체크밸브란 흐름이 한 방향으로만 흐르도록 되어 있는 밸브를 말한다. 제이 호 주배관이란 수직배관을 통해 교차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을 말한다. 제삼 호 교차 배관이란 주배관을 통해 가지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을 말한다. 제사 호 가지배관이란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배관을 말한다. 제오 호 분기배관이란 배관 측면에 구멍을 뚫어 둘 이상의 관로가 생기도록 가공한 배관으로서 확관형 분기배관과 비확관형 분기배관을 말한다. 감호 확관형 분기배관이란 배관의 측면에 조그만 구멍을 뚫고 소성 가공으로 확관시켜 배관 용접 이음자리를 만들거나 배관 용접 이음자리에 배관 이음쇠를 용접 이음한 배관을 말한다. 나모 비확관형 분기배관이란 배관의 측면에 분기 후 측내경 이상의 구멍을 뚫고 배관 이음쇠를 용접 이음한 배관을 말한다. 제육 호 송수구란 소화설비의 소화용수를 보급하기 위하여 건물 외벽 또는 구조물에 설치하는 관을 말한다. 제칠 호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란 각 방화구획을 관통하는 컨베이어 에스컬레이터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의 주위로서 방화구획을 할 수 없는 부분을 말한다. 제팔 호 선택밸브란 둘 이상의 방호구역 또는 방호대상물이 있어 소화수 또는 소화약제를 해당하는 방호구역 또는 방호대상물에 선택적으로 방출되도록 제어하는 밸브를 말한다. 제구 호 난연재료란 건축법 시행령 제이 조 제구 호에 따른 기준에 적합한 재료로서 불에 잘 타지 않는 성능을 가진 재료를 말한다. 제사 조 송수구 등. 제일 항 연결살수 설비의 송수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송수구는 송수 및 그 밖의 소화작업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설치할 것. 제이 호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의 쌍구형으로 할 것. 제삼 호 개방형 헤드를 사용하는 송수구의 호스 접결구는 각 송수구역마다 설치할 것. 제사 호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제오 호 송수구로부터 주배관에 이르는 연결 배관에는 개폐 밸브를 설치하지 않을 것. 제육 호 송수구의 부근에는 연결살수설비 송수구라고 표시한 표지와 송수구역 일람표를 설치할 것. 제칠 호 송수구에는 이물질을 막기 위한 마개를 씌울 것. 제이 항 연결살수설비의 선택 밸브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화재 시 연소에 우려가 없는 장소로서 조작 및 점검이 쉬운 위치에 설치할 것. 제이 호 선택 밸브의 부근에는 송수구역 일람표를 설치할 것.
제삼 항 연결살수 설비에는 송수구에 가까운 부분에 자동 배수 밸브와 체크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제사 항 개방형 헤드를 사용하는 연결살수 설비에 있어서 하나의 송수구역에 설치하는 살수헤드의 수는 열 개 이하가 되도록 해야 한다. 제오 조 배관 등. 제일 항 배관과 배관 이음쇠는 배관용 탄소 강관 케이에스디 삼천오백칠 또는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이상일 경우에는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케이에스디 삼천오백육십이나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 내식성 및 내열성을 국내외 공인기관으로부터 인정받은 것을 사용해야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화재 등 재해로 인하여 배관의 성능에 영향을 받을 우려가 적은 장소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소방용합성 수지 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소방용합성 수지 배관으로 설치할 수 있다. 제삼 항 연결살수 설비의 배관의 구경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연결살수 설비 전용 헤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다음 표에 따른 구경 이상으로 할 것. 제이 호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NFPC 백삼 별표 일의 기준에 따를 것. 제사 항 폐쇄형 헤드를 사용하는 연결살수 설비의 배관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주배관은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배관 또는 수조에 접속해야 한다. 이 경우 접속 부분에는 체크밸브를 설치하되 점검하기 쉽게 해야 한다. 감호 옥내 소화전설비의 주배관 옥내 소화전설비가 설치된 경우에 한정한다. 나모 수도배관 연결살 수설비가 설치된 건축물 안에 설치된 수도배관 중 구경이 가장 큰 배관을 말한다. 다모 옥상에 설치된 수조 다른 설비의 수조를 포함한다. 제이 호 시험 배관을 다음 각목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가모 송수구에서 가장 먼 거리에 위치한 가지 배관의 끝으로부터 연결하여 설치할 것. 나모 시험장치 배관의 구경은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으로 하고 그 끝에는 물받이통 및 배수관을 설치하여 시험 중 방사된 물이 바닥으로 흘러내리지 않도록 할 것. 제오 항 개방형 헤드를 사용하는 연결살수 설비의 수평주행 배관은 헤드를 향하여 상향으로 백분의 일 이상의 기울기로 설치하고 주배관 중 낮은 부분에는 자동 배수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제육 항 가지배관 또는 교차 배관을 설치하는 경우에는 가지배관의 배열은 토너먼트 토너먼트 방식 이외의 것으로 해야 한다. 제칠 항 습식 연결살수 설비의 배관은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보온재를 사용할 경우에는 난연재료 성능 이상인 것으로 해야 한다. 제팔 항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는 개폐 표시형으로 해야 한다. 이 경우 펌프의 흡입측 배관에는 버터플라이 밸브 보령식인 것을 제외한다. 외에 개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제구 항 연결살수설비 교차 배관의 위치 청소구 및 가지 배관의 헤드 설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른다. 제일 호 교차 배관은 가지 배관과 수평으로 설치하거나 가지 배관 밑에 설치하고 그 구경은 제삼 항에 따르되 최소 구경이 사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제이 호 폐쇄형 헤드를 사용하는 연결살수설비의 청소구는 주배관 또는 교차 배관 끝에 사십 밀리미터 이상 크기의 개폐 밸브를 설치하고 호스 접결이 가능한 나사식 또는 고정배수 배관식으로 할 것. 제삼 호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하는 연결살수설비의 하향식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가지배관으로부터 헤드에 이르는 헤드 접속 배관은 가지배관 상부에서 분기할 것. 제십 항 배관에 설치되는 행거는 가지배관과 교차 배관 및 수평 주행 배관에 설치하고 배관을 충분히 지지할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한다. 제십일 항 합관형 분기 배관을 사용할 경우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분기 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 제십이 항 배관은 다른 설비의 배관과 쉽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제육 조 헤드. 제일 항 연결살수설비의 헤드는 연결살수설비 전용 헤드 또는 스프링클러 헤드로 설치해야 한다. 제이 항 건축물에 설치하는 연결살수설비의 헤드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천장 또는 반자의 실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할 것. 제이 호 천장 또는 반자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살수헤드까지의 수평거리가 연결살수설비 전용 헤드의 경우에는 삼 점 칠 미터 이하, 스프링클러 헤드의 경우는 이 점 삼 미터 이하로 할 것. 제삼 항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제이 항의 규정 외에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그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 적합한 표시 온도의 것으로 설치할 것. 제이 호 스프링클러 헤드는 살수 및 감열에 장애가 없도록 설치할 것. 제삼 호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에는 그 상하 좌우에 이 점 오 미터 간격으로 개구부의 폭이 이 점 오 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그 중앙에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되 스프링클러 헤드와 개구부의 내측 면으로부터 직선거리는 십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도록 할 것. 제사 호 습식 연결살수설비 외의 설비에는 상향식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할 것. 제오 호 측벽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 긴변의 한쪽 벽에 일렬로 설치폭이 사 점 오 미터 이상 구 미터 이하인 시에 있어서는 긴변의 양쪽에 각각 일렬로 설치하되 마주보는 스프링클러 헤드가 나란히 꼴이 되도록 설치하고 삼 점 육 미터 이내마다 설치할 것. 제사 항 가연성 가스의 저장 취급시설에 설치하는 연결살수설비의 헤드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다만 지하에 설치된 가연성 가스의 저장 취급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부분이 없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제일 호 연결살수설비 전용의 개방형 헤드를 설치할 것.
제이 호 가스 저장 탱크 가스홀더 및 가스 발생기의 주위에 설치하되 헤드 상호 간의 거리는 삼 점 칠 미터 이하로 할 것. 제삼 호 헤드의 살수 범위는 가스 저장 탱크 가스홀더 및 가스 발생기의 몸체의 중간 윗부분의 모든 부분이 포함되도록 해야 하고 살수된 물이 흘러내리면서 살수 범위에 포함되지 않은 부분에도 모두 적셔질 수 있도록 할 것. 제칠 조 헤드의 설치 제외. 연결살수 설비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으로서 연결살수 설비 작동 시 소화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장소이거나 이 차 피해가 예상되는 장소 또는 화재 발생 위험이 적은 장소에는 연결살수 설비의 헤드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제팔 조 소화설비의 겸용. 연결살수 설비의 송수구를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 분무 소화설비 또는 포소화 설비와 겸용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 설치 기준에 따르고 옥내 소화전 설비의 송수구와 겸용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옥내 소화전 설비의 송수구의 설치 기준에 따르되 각각의 소화설비의 기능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한다. 제구조 설치관리 기준의 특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기존 건축물이 증축 개축돼 수선되거나 용도 변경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 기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설치해야 할 연결살수 설비의 배관 배선 등의 공사가 현저하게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기능 및 사용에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이 기준의 일부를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제십 조 재검토 기한. 소방청장은 훈령 예규 등의 발령 및 관리에 관한 규정에 따라 이 고시에 대하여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매 삼 년이 되는 시점 매 삼 년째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말한다마다 그 타당성을 검토하여 개선 등의 조치를 해야 한다. 제십일 조 규제의 재검토. 행정규제기본법 제팔 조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매 삼 년이 되는 시점 매 삼 년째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말한다마다 그 타당성을 검토하여 개선 등의 조치를 해야 한다.